안녕하세요. 갑상선 인사이트의 갑쌤 정지인 한의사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인 환자들이 오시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가슴이 답답하다, 트림을 하고 싶다, 조금만 먹어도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찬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원래 소화기가 예민하고 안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소화기는 튼튼하고 이상이 없었는데 갑자기 가스가 차고 답답해서 죽겠다라고 호소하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대사 기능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대사 기능의 대표적인 것이 먹고 소화시키고 흡수하여 영양물질을 전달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소화 과정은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소화시켜서 영양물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식도부터 위, 장의 모양을 보면 크고 작은 긴 파이프처럼 생겼습니다. 이 부드러운 파이프가 수축됐다가 이완됐다가 하면서 음식물이 이동을 하는데요. 갑상선 기능 저하가 되면 일단 이동 속도가 아주 느려요. 얼마나 느리냐면 어제 먹은 음식물이 아직도 위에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효소가 적게 분비됩니다. 소화효소가 부족하면 남은 음식물은 부식이 돼서 많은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가스가 위로도 차고 아래로도 차면 폐를 눌러서 답답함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소화 과정이 느리기 때문에 늘 더부룩하고 남은 음식물들이 위장 주변부로 쌓이면서 복부 비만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배가 나오지 않던 사람도 배가 나오고 평소 소화가 잘 되던 사람도 늘상 더부룩하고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 갑상선으로 인한 소화장애는 위장약이나 다른 내과적인 치료로 치료가 잘 안 됩니다. 음식을 가려도 먹고 운동을 하면 좀 나아지기는 하지만 깨끗하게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서 몸이 무겁고 늘 축 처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런 가스차고 팽만한 느낌은 남성보다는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요. 특히 평소에 장이 건강하지 않던 사람이나 만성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정말 괴로울 지경입니다. 가스가 차서 잠을 못 자고 답답해서 괴롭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갑상선 위장장애 문제는 단순히 갑상선 호르몬을 복용한다고 나아지진 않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들의 대부분은 이미 병원에서 검사를 받고 호르몬제를 오랫동안 복용해 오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고혈압이나 당뇨는 약을 먹으면 수치가 떨어지고 조절이 됩니다. 갑상선 호르몬제도 갑상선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은 하긴 합니다. 그러나 갑상선으로 인한 여러 증상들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이러한 갑상선 위장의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먼저 위장과 대장의 세포의 기능이 약화된 부분을 해결합니다. 부분적으로 위장벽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위장을 보호하고 전체적인 기능을 회복시키면서 동시에 가스를 없애주는 후박이라는 약재와 지실이라는 약재를 자주 사용합니다. 후박은 후박나무의 두꺼운 껍질로 가스를 없애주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지실은 탱자나무 열매인데요. 가슴이 답답하고 변비가 있는 것을 치료합니다. 귤피는 흔히 먹는 감귤의 말린 껍질입니다. 귤피와 생강은 가슴이 꽉 막힌 것을 풀어주고 트림을 없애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약재들은 시중에서 누구나 구할 수 있고 식용으로도 먹는 약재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먹는 음식의 재료가 잘 쓰이면 이런 심각한 병을 고칠 수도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한약은 무조건 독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일상의 음식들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치료에 응용하는 학문이 한의학입니다. 어, 대구에 사시는 육십오 세 여성분이 일 년 동안 가스가 너무 차서 눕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온갖 약과 식이조절을 다 해도 효과가 없어서 내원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래된 가스차고 답답했던 증상이 이 후박과 지실, 귤피, 생강 등의 몇 가지 약재만으로 완전히 고쳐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 약재들만 푹푹 달여서 먹는 것은 아니고요. 각 약재마다 용량과 또 추가적으로 다른 약재들의 조합이 필요하긴 하지만 치료가 어려운 증상은 아닙니다. 갑상선 기능저하증은 어느 한 가지 증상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호르몬제를 먹어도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위장 문제가 이제는 위의 문제가 아니라 갑상선의 문제가 아닌지를 고민해 보시고 이에 맞게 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갑상선 인사이트의 갑쌤 정지인 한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